너 핑율YouTube 구독은 하고 보는 거냐? 구독을 안 하면 마취총을 쏴버릴 테야. 좋아요도 눌러줘. 안녕하세요, 핑율이에요. 오늘은 가츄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에요. 사연 들어볼까요? 안녕하세요. 현재 가츄라는 유튜버로 활동 중인 사람인데요. 제가 믿고 우정 팔찌도 한 멤버 중 한 명이 친뺏 왕따를 하는데요. 그것도 모자라 저랑 다른 친구랑 같이 있는 것을 엄청 안 입고 하더라고요. 제가 삼 학년 때는 엄청 잘 놀았는데 사 학년이 되면서 저랑 다른 친구랑 있으면 끼어들어서 친구 데리고 가버리고 너무 힘들어요. 없는 일을 있는 일처럼 사소한 뒷담부터 제가 친구 뒷담을 했다는 둥 그런 식의 소문을 만들어 억울하게 해요. 방학인데 놀 수 있는 친구도 없고 이젠 신경 쓰지 말아야지 했는데 너무 힘들어요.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? 그렇군요. 제 생각이지만 그런 친구는 친구도 아니에요. 왜 그러는지 이유라도 물어보고 절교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절교하고 다른 새로운 친구들, 훨씬 좋은 친구들 만나 행복하게 학교생활 하시기 바래요. 핑핑이 분들도 위로해주세요. 그럼 다음 핑율 라디오에서 봐요. 안녕.